오늘도 믿음으로 예수님의 장막을 짓습니다. 예막인 61일차 사사기 5장에서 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4장에서 하나님의 선지자 드보라 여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하솔왕 야빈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5장에서는 노래로 그 전쟁의 승리를 기념합니다. 6장부터 8장까지는 사사 기드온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죠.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하여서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므낫세 지파에 속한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시죠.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러나 기드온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하면 이런 고통이 왜 우리 민족에게 있습니까? 라고 반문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는 이제 주님께서 너를 보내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 라고 또 말하죠. 그때 기드온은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서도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입니다. 제가 어떻게 그 일을 하겠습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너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그를 부르십니다. 이 기드온의 이야기 속에서 소명의 내용들, 소명이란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죠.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는 것을 믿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로 나와 함께 하고 계신다. 즉, 나를 보내신 이가 이곳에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기 때문에, 즉 나의 가치가 나의 능력과 나의 지혜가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에게 있기 때문에 나는 다만 해야 할 일을 한다라는 것이 소명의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7장에서는 기드온이 미디안과 전쟁을 치르는 내용을 서술합니다. 기드온의 이스라엘 군대는 미디안 군대에 비해서 너무 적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너무 많다고 하십니다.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라고 할까 오히려 염려된다라고 하시면서 줄이고 줄여서 결국 300명의 용사만 남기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로써 놀라운 승리를 주시죠. 8장에서는 이처럼 이스라엘을 구원한 기드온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다스리신다고 고백하면서 거절하죠. 그리고 기드온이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또다시 돌아서서 우상숭배에 빠지는 모습을 서술합니다. 아무리 대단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어도 또다시 편안함 속에서 그 일을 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모습이 아닌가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일을 행하는 지도자가 우리 앞에 살아서 함께할 때만 우리는 방향을 찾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제 본문을 읽겠습니다.
자, 이제 사사기 5장에서 8장까지를 읽어가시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사람은 어떤 존재인지, 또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지를 묵상하시고 기도로 나가겠습니다.